요거 지난 시간에 안 했네. 예, 취기의 이해. 그래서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그 토의 기운의 영향을 받아서 흉사, 극 이런 방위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의도적으로 생기 방향이나 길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그래서 길한 작용을 하는 기운을 취하고 운명 개선이나 난치병 치료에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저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 명리하고는 어떤 그 교집합이 뭐가 있을까? 명리에서 진짜 안 좋은 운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런 취기를 한다고 갑자기 좋아질까? 이거는 아직은 question mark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조금만 참으면 반등하는 운이 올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우리가 보통 그 그네를 밀고 당기고 할 때 오는 놈을 밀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근데 밀려오는 놈을 뒤에서 조금 밀어주려고 할 때는 굉장히 수월하잖아. 그런 경우에 쓰면 굉장히 제격이겠다. 참는 김에 조금만 더 참아봐라. 참는 와중에 이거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면 생뚱맞게 진짜 아예 나락으로 오늘 내일 뭐 이럴 사람한테 한다고 해서 갑자기 뭐가 있다? 그거는 본질적으로 자기의 그 어떤 운명이라는 게 또 에너지의 어떤 파장이라는 게 있는 건데, 어쨌든 이것도 적절하게 효율적으로 좀 믹싱을 좀 하면 굉장히, 아까 제가 전 시간에 예를 들어 드렸잖아요. 왜 그 시간에 꼭 손궁이 진짜 작살나는 때에, 표현이 좀 그래서 그런데, 왜 그 사람이 해당이 돼가지고 그렇게 유명을 달리했느냐. 이런 뭘로든지 그때 그 에너지를 그 사람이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에너지의 장이 올해 기운이 강력하게 펼쳐질 때 이런 바이러스의 창궐로 나타나듯이, 이거를 진짜 구성하는 사람, 취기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어제 같은 날 취기 간 사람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그런 사람들은 어쨌든 자기가 이런 의도적으로 길한 방위로 움직여서 원리에 맞게끔 이렇게 효과를 보려고 했을 것이다. 그래서 취기란 각 개인별로 좋은 방위를 방위하고 뭐냐면 시간대, 방위를 미리 파악을 하고 의도적으로 자신에게 좋은 시간대, 좋은 방위로 움직여서 그 장소에서 좋은 상생의 길을 자신의 몸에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받음으로 운명을 개선하고자 하는 것이다. 논리는 간단하죠, 그렇죠? 논리는 간단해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또한 해당 장소에 있는 오행상의 상징적 자연물인 생명수나 깨끗한 흙, 나무 또는 돌 등을 가져와서 그 내재된 기를 취득하고 활용함으로써 자신의 운명을 개선하고자 한다. 그 모든 사물에는 에너지가 들어있다라는 거지. 에너지가. 근데 이렇게 좋은 장소에 가서 깨끗한 곳, 자기한테 맞는 방위, 시간대를 정해서 그쪽에 있는 기운을 몸소 자기가 몸으로 받거나 아니면 상징물이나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받아오거나. 그래서 이렇게 이런 에너지들이 계속 쌓이면 우리가 사실은 이제 부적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부적이나 아니면 이집트나 또 고대 아랍 쪽에도 보면 그 문양들이 있어요. 저쪽 인도 쪽에도 그런 것들이 있고 이런 거를 사실 태극도 이게 문양이지, 그쵸? 태극도. 태극도 이게 우주가 변화하는 모습을 상징화시켜 놓은 이런 문양인데 그런 거를 이 정신세계 속에서는 미세 에너지라고 해요. 미세 에너지. 예. 그래서 그런 그 유대 같은 경우는 오각형 별 있잖아요. 그게 뭐 그냥 이게 물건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피라미드라든지 오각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런 에너지가 거기에 그 젖어 있다라는 거지. 예. 그게 사람을 당장에 해하고 살릴 만큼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한 미세 에너지가 오랜 기간 집중적으로 누적해서 이렇게 쭉 쌓이다 보면 실제 사람한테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이런 개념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크게 확장을 하면 실제 그런 기운이 모여 있는 곳을 가서 내가 적극적으로 취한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 그 질병을 치료하고 싶다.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요즘은 뭐 현대의학이 발달했기 때문에 의술에다 맡기고 이러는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도 이를테면 그 부작용 없고 또 정성을 들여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 수기법이, 그러니까 취기법 중에서 기를 취하는 방법 중에서 수기법이 가장 첫 번째, 가장 첫 번째고 토기법이 그 다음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올해 지금 만약에 칠적이다라고 하면 이 나머지 구성 구궁에 그 배치되는 거에 따라 가지고 궁위가 형성이 되고 구성 숫자에 따른 오행 방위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러한 그 질병상의 해당 부위에 해당하는 방위를 선택을 한다. 이게 다 1에서부터 9까지가 오행으로 다 배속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1은 뭐 수고, 2는 뭐 토고, 3은 목이고, 4는 목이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구성에서도 그 질병 구궁에 따라 가지고 다 배속을 한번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질병치유의 수기법이 가장 효과가 있고 토기법이 다음이다. 뭐 예전에 한번 그 질병 배치도 쭉 말씀드린 거 있었어요. 그걸 보고 그대로 하시면 된다. 이를테면 다시 한번 리핏을 해보면 간이나 쓸개 같은 경우는 삼병목성 위치방위. 예를 들어 7이 들면 7, 8, 9, 1, 2, 3. 요 방이겠지, 그쵸? 요 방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삼병목성이 있는 방위. 삼병목성. 그리고 관절염이나 요통은, 이렇게 팔, 예? 예, 팔. 팔이 보통 그 척추를 뜻하죠. 그리고 이런 관절 같은 것도 뜻하고, 그리고 다리로 따지면 왼다리, 예, 왼다리, 예, 이런 경우에 만약에 질병이 있어서 내가 좀 기를 추기하고 싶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자기한테 맞는 시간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방위. 근데 요 팔이 들어가 있는 방위, 요런 방위로 가면 좋다. 폐대장은 칠적금성, 칠적금성. 당연히 칠적금성, 물론 뭐 병원 가는 게 가장 빠를 수 있어요. 맞잖아요, 그렇죠? 병원 치료 안 하고 그냥 뭐 이런 데 무조건 해라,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암만 생각해도 그건 아니고 요즘 현대 의술이 좋으니까 병원 가서 치료 받으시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렇게 구성을 해서 추기를 알려주면서 이쪽 방위에 있는 7은 갈 데가 없지. 내년 같으면 뭐 어쨌든 오한파가 없었을 때, 예? 만약에 걸리면 뭐 6으로 가도 좋지. 6도 그쵸? 이런 그 금기운이니까 이런 경우 큰 뼈의 골절은 600금성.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나 이렇게 자궁이나 생식기, 예, 이런 경우는 일백수성의 위치방. 뒤에 이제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일단은 방위는 그런 쪽을 봐야 된다.
그리고 감기나 전염병은 당연히 이제 사록목성 위치방위, 뇌나 머리는 구자화성 방위. 구자화성 같은 경우는 뇌 머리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공부 있죠? 공부 원하는 사람들, 응? 수행이라든지, 응? 이런 거. 뭐 예를 들어서 기독교 같은 뭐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수도원을 간다라고 하면 이런 방위를 따져가지고 구자화성 방위 같은 경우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화는 또 정신적인 거를 밝히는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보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사업이라고 하면 이거는 질병에 대한 부분이고, 사업은 크게 보면 4하고 6, 뭐 7 이런 것들이 다 사업에 관련될 수가 있는데, 현금을 유통하고 싶다. 현금 유동이 좀 되는 이런 부분이라고 하면 칠적금성 위치. 그리고 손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손님도 구분을 굳이 한다라고 하면 일반 대중은 2, 그리고 좀 고급스럽거나 상류층 있는 경우는 600금성. 전제는 뭐냐면 이렇게 갈 수 있는 방위들이 내가 갈 수 있는 방위였을 때예요. 선택한다라고는 그 방위를 간다라는 거지, 오한파가 다 있는데도 이 방위 가서 취기가 된다, 이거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일반적인 거래 번성은 사록 목성 방위. 그냥 이거는 어려운 건 아니고 우리가 그동안 구성의 기본적인 상의 이런 거가 숙지가 돼 있으면 그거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시면 됩니다. 결혼이나 연애는 4나 7, 4나 7방위로. 그래서 뭐 노처녀나 뭐 돌싱이 와서 이를테면 저 뭐 언제 짝을 만날 수 있겠어요? 짝 만나게 좀 해주세요 이러면, 아니, 언제 뭐 기다려 보세요. 언제 나타날까 이런 것도 좋겠지만 나를 딱 정해주는 거예요. 정해줘서 어디 가서 뭘 하고 와라. 어? 아, 그렇죠? 그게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그런 사람은 체감되게끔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 근데 그 기준이 사록목성이나 칠적금성, 그 숫자가 뜰 때, 이런 쪽으로 보내주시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솔루션을 주시면 되고, 임신 목적은 당연히 일백수성, 일백수성 방위. 그리고 입학이나 송사, 재판, 이런 것들은 구자화성 방위죠. 구자화성. 취직이나 취업은 이윽 좋겠습니다. 이윽 방위. 예. 그래서 이런 방위로 이렇게 좀 보고, 또 이거는 현재 진행형인 거고, 현재 진행형이고, 그 자기가 그 입장에 처해 있는 거고, 예방취기라고 해서 뭐 흉작용을 미리 취기를 해서 막는다든지, 특히 간궁에 예를 들어서 올해가 지금 7이잖아요. 7이면 아직 7이면 7, 8, 9 맞나요? 1, 2, 3, 4, 5, 6이죠. 그렇죠? 그러면 항상 요 간궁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이미그레이션이라고 했잖아요. 어? 뭔가 정체되고 변화되고 개혁되고 잘 나갔던 사람 꺾이고 힘들었던 사람 다시 리커버리하고 이런 변화가 많은 궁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간궁에 여기서 들어가잖아요. 태궁에서. 이게 뭘 먹고 놀고 마시고 즐기고 이랬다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일로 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요 관궁에 들어가기 전, 관궁으로 오기 전에 뭐 취기를 하게 좀 한다든지 특별하게, 아니면 감궁에 이렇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년에 여기 갔다가 일로 떨어지잖아요. 내년에 취기 가면 좋지. <laughs> 가야 되겠지. 어? 맞잖아요. 올해 제가 여긴데. 맞죠? 여기다 여기로 갔다 일로 가. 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니까 어려운 궁이 여기는 변화궁, 여기는 함정궁, 응? 비밀궁, 어? 차가운 궁, 어려운 궁이니까 그런 자리에 이렇게 좀 미리 가기 전에 취기를 해주면 좋을 수 있다. 그리고 뭐 건궁도 뭐 특히 간궁, 감궁이고 건궁도 이를테면 뭐 여기도 이제 신분이 또 권위가 올라가는 그럴 어떤 그 궁이기 때문에 요런 궁에 들어갈 때는 특별하게 미리 예방취기를 해주면 좋다. 그 취기 발현 효과, 취기 효과 발현 시기. 이거는 예전에도 몇 번 했어요. 그쵸? 몇 번 했어요. 그래서 취기한, 이렇게 취기 방위로 내가 갔는데 취기한 방위궁에 본명성이 위치할 때, 취기한 방위궁에 위치한 구성의 정의궁에 본명성이 위치할 때 노선의 주기 발현 147, 258, 369가 중궁에 들 때. 네. 자, 이를테면 올 3월 달에 네? 제가 방위를 따져가지고 올해가 자였잖아요. 여기가 화였고 여기가 암이었고, 그쵸? 이래서 여기는 본명살방이고 본명적살방이고 오황방이고 구 암검살방이고 파방이고, 갈 수 있는 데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였는데 여기는 목이었고 여기는 토였고, 어? 여기는 뭐였어요? 금이었잖아요. 그쵸? 금. 응? 응. 금이면 제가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는 수국, 토국수니까 여기는 살기방 여기 X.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는 내가 퇴기방이야. 퇴기방. 생해주는 방이고 여기는 나를 생해주는 방. 여기 그러니까 아까 뭐 명예를 취하거나 아니면 크게 권위가 있는 방이거나 이런 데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나옵니다만, 그래서 육이 있는 곳으로 취기를 할 때는 이렇게 높은 곳, 뭐 이럴 때면 고찰이 있는 곳, 응? 아니면 어떤 종교 지도자가 있는 곳, 어? 이런 곳이면 괜찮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이게 이제 제가 안 걸려서 그런데, 예, 어쨌든 본명성하고 월명성이나, 아니면 본명성이 기본적으로 여기가 자니까 본명성하고 같이 이렇게 삼합선에 걸려 있는 데가 참 좋은 거야, 사실은. 삼합선에. 예. 그러니까 6 같은 경우가 북방으로 왔으면 참 좋았지. 올해 3월 달에 아니면 이달에도 날짜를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6이 신자진 삼합에 걸려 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가 태세궁이라 그래. 태세궁. 이런 경우는 보통 이렇게 삼합에 걸리면 3배, 태세궁에 걸리면 12배, 합하면 36배라 그래요. 효과가. 일반 취기보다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합이 걸리면 1.5배, 삼합에 걸리면 3배, 그리고 태세궁에 걸리면 그거 곱하기 12. 이러면 그만큼 효과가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6 같은 경우는 여기는 못 가네. 금극목이니까. 그렇죠? 금극목이니까 여기는 사기방이 되는 거네. 예. 어쨌든 이렇게 따져가지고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취기한 방위궁에 본명성이 위치할 때, 본명성이 제가 여기로 여주 실력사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한참 걸리지. 취기한 방위궁에 본명성이 일로 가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5년 뒤. 5년 뒤면 뭐지? 신축.
갑자기 벌써
올해부터 치는 거지?
올해부터?
네, 올해부터 치는 거니까.
경자, 신축,
응? 갑진? 갑진도 괜찮아요. 대운도 보는 거야. 대세운도. <laughs> 갑진도 괜찮지. 어? 갑진도 괜찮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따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취기한 방위궁의 본명성이 가는 때, 아니면 취기한 방위궁에 위치한 구성의 정의궁에 본명성이 위치할 때. 이건 8이니까 한참 걸리겠네, 여기는. 정의궁 6에 권궁에 들어갈 때. 권궁에 들어갈 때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거나. 이게 그 얘기예요. 그 얘기거나 아니면 7에 예를 들어 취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7, 6, 5, 4. 어? 그러니까 4가 1년, 2년, 3년. 3년이니까 그렇게. 예. 맞죠? 그럴 때, 여기 이제 7에 취기를 했으니까, 그 뭐지? 예. 그 다음 들어오는 거는 4가 들어오잖아. 4 들어오고 그 다음 1 들어오잖아. 그렇죠? 4가 중궁에 들어왔을 때. 예. 이럴 때. 그러니까 이렇게 취기한 방위궁에 본명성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정의궁에 본명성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147에 걸리거나, 보통 이제 정의궁에 본명성이 들어가는 이런 경우보다는 취기한 방위궁에 본명성이 가거나 147이 중궁에 들어오거나, 이럴 때를 많이 봅니다. 이럴 때를. 이래서 보통 좋은 기나 흉살의 기가 지속시간이 좀 같은데, 이게 실제 그 일본 책을 보면 이걸 뭐 이렇다라고 누가 딱 증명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10년에서 60년이에요. 10개월에서 60개월이고, 근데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보수적으로 해서 연월일시가 있는데, 예? 연월일시가 있는데, 어쨌든 그 연이 가장 큰 거지. 연이, 그 다음에 월이, 일이, 시가. 사실은 그래서 연월일시를 4개를 딱 맞춰서, 그리고 연을 빼고, 너무 4개를 맞추기가 힘드니까 4개를 빼고 연을 빼고 3개가 맞을 때, 예, 그래서 이거를 4원취기, 3원취기 이렇게 얘기를 해요. 3원취기. 예. 보통은 그냥 취기하는 거는 연월을 안 보고, 그냥 가까이 그냥 그렇게 어디 좀 바람 한번 훌쩍 쐬고 오고 싶다 그러면 일하고 월이나 아니면 일시 정도만 보지. 일시 정도만 봐가지고 이렇게 쭉 방위를 따져서 가깝게 이렇게 다녀오는 이런 경우도 있는데, 정식으로 취기를 할 때는 가장 1년 중에 한 3, 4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올해는 한 7일 정도 들지만 실제로 정상적으로 정성을 들여서 날짜를 보고 사전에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래서 10년, 월방위 10개월, 그리고 그렇죠? 일방위는 뭐 10일, 시방위는 뭐 10시간.
그리고 취기도 그 사정방이 좀 좋다라는 거죠. 굳이 따진다라고 하면 이방이나 진방이나 태방이나.